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참. 왜 그러지? 이게 일단 아무튼 오늘 멜론 뮤직 어워드를 마치고 지금 집에 왔는데 뭔가 좀, 예, 아, 근데 진짜 오늘 뭔가 많이 상도 많이 받고 딱히 막 상을 무조건 받아야지 막 무조건 받아야 돼 뭐 안 받으면 뭐 막 그렇게 진짜 목숨을 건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을 받으니까 너무 그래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4개를 받았고, 그쵸, 4개나 받았죠. 아, 근데 아니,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에 올해 그 레코드 상을 딱 발표했을 때 뭔가 그 막 그 전분들이 막 전분들도 엄청 울길래 아 그냥 상 받았으니까 아 되게 뭔가 부럽다, 그냥 뭔가 아 우시네, 아 부럽다, 그냥 뭐 내년에는 내년 뭐 내후년은 꼭 뭔가 그래도 어쨌든 제 첫 목표는 확실히 대상이긴 했었으니까 대상이 가장 뭔가 딱 목표로 하기 쉬운 어떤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아 부럽다 했었는데 딱 마지막에 뭔가 네. 아 그리고 심지어 상 받기 전에 상 할 때는 저희가 후보에 있어가지고 어? 뭔가 뭐지? 그냥 옆에 막형이었나? 막형이랑 갑자기 막 서로 어? 이러고 그래서 근데 딱 이제 아 다른 분들 발표되길래 아 그치 뭐 그치? 그래서 딱 했었는데 아 이게 그래서 아 그래도 아 아쉽다 그래도 뭐 올해 수고했다 이런 느낌으로 갔었는데 아 진짜 아니 뭔가 몰랐어요. 정말 마지막 상을 받을 줄 몰랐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아, 나 진짜 울음 전혀 안 날 것 같았었는데 왜냐면 베스트 그룹 그 상도 베스트 남자 보이그룹 상 받았을 때도 솔직히 눈물보단 진짜 아, 너무 그냥 진짜 그냥 감사하다 그냥 아 시즈니들 진짜 고맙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진짜로. 근데 진짜 지금 내 허벅지를 계속 치고 있는데 아, 진짜 미치겠다. 진짜 눈물 안 흘릴 것 같았고 그냥 아 뭐 울음, 아 차라리 뭐 울음 나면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였었는데 베스트 그룹 때는 딱 근데 안 나길래 뭐 그치 그냥 아 진짜 아싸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너무 아주 창피했다. 네. 그 많은 분들과 그 안에 있는 관계자분들, 뭐 다른 팬분들, 뭐 시즈니들, 그다음에 타 가수분들 다 있는 데에서 뭔가 되게 이상하게 운 것 같기도 하고 내려오자마자 진짜 겁나 창피했어요. 근데 겁나게 창피한 게 막 다 멤버들이 막, 아유 뭐하냐 이렇게 계속 놀리고 아 진짜 미치겠네. 아, 울 수도 있죠. 맞아, 울 수도 있는데 그것과 별개로 그냥 엄청 창피하다. 다 있는 데에서 오랜만에 그 마첫 1할 때가 생각났던 그런 네, 순간이었네요. 이런 느낌으로 운 거는 마첫 1위하고 거의 한 6년 만에 이런 느낌을 겪는 것 같은데. 아, <laughs> 네. 울보래. 아, 울보는 진짜 아니에요. 저 오랜만에 울었어요, 진짜. 아, 오랜만 아닌가? <laughs> 그리고 나 진짜 하고 싶은 말 많았는데. 아, 진짜 많았는데. 좀 제 수상소감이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좀 아쉽네요. 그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중간에 나왔던 Like We Just Met 그 배경으로 BGM으로 나온 VCR도 진짜 저희도 리허설 보면서 진짜 좀 와, 약간 뭔가 감동인 거예요. 천러도 그렇고 뭔가 와, 진짜 이거 VCR 너무 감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, 그리고 뭔가 딱 그때 제목 그 Tell me 다라라라라라라라라 그거 딱 제 목소리 나오는데 뭔가 와, 씨, 노래 좋네. 뭔가 아 이거 되게 좋네 이 노래. 그 파트가 아마 런쥔이 형이 썼을 텐데 네, 아 이거 런쥔이 형 잘 썼네 했죠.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 outro는 아마 해찬이 형이 썼던 걸로 기억하고 잘 썼어. 맞아요. 아, 뭐 창피할 게 뭐가 있어요? 창피하긴 한데 또 나중에 제가 막 그런 어떤 큰 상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또 그냥 웃고 넘어갈 수도 있고, 또 못 그래도 그냥 어쨌든 뭔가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받은 첫 대상이니까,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으니까 뭐 그냥 그런 걸로 넘어가면 되겠죠. 근데 지금 당장은 진짜 역대급으로 창피하긴 하네요.
아, 진짜 시간을 돌리고 싶다. 좋아요. 그냥 진짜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아까 위버스 라이브에서 뭐 해찬 형님이 말한 핫소스 그거는 그냥
그리고 진짜 이번 연말 우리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무대 꽤 많아. 진짜
많을 거야.
많을 거야.
아, 그거.
정말 이렇게 확확확 바뀌는. 그러니까 굳이 굳이 스포를 하자면 하나하나 딱딱딱 넘어갈 때마다 뭔가 새로운 게 등장을 한다.
벌써? 아, 핫소스?
정국.
해찬 형이 스포를 할까 하다가 한번 튼 거예요. 그냥 아무 말 한 겁니다. 네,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다음 앨범 저희가 진짜 ISTJ 앨범 준비할 때부터인가? 그때부터 계속 말이 나오고 내년 막 계속 우리 멤버들끼리도 내년 내년 얘기를 하면서 했어요. 뭔가 조금 네. 너무 오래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스포는 좀 네. 물론 받는 것도 너무 좋죠. 대단한 거죠. 사실 우리가 이런 큰 상에 뭔가 큰 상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받은 것보다 난 만들어준 게 더 <laughs> 대단한 것 같아요, 진짜로. 우리한테 준 거지 사실상 팬분들이 진짜 그게 더 대단한 것 같아. 무슨 소리 자기겠어. 아유, 아이고, 아유. 말씀 감사하지만 뭔가 더 더, 더, 더 잘 해야죠. 진짜 이번에 멜론 뮤직 어워드가 그 무대를 준비하면서 되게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좀 시상식 같은 거를 준비할 때 사실 별로 시간이 없잖아요. 근데 좀 그나마 넉넉하게 제대로 잘 준비한 시상식이 제 기억으로는 한 NCT 드림만으로는 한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옛날에 그 지니 어워드하고 지금 멜론 뮤직 어워드 무대인 것 같아요. 네, 뭔가 보면은 참 그때 지니 어워드도 참 무대 좋았었는데 이번 멜뮤도 아직 제가 모니터 안 했지만은 되게 준비를 되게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진짜 놀란 거는 제일 최애 무대는 그 포이즌 형들의 포이즌 인트로 땐 무대인데 이거가 사실 저희가 사녹을 했어요. 그 부분만.
근데 진짜 그 부분 실물로 봤었어야 됐어요. 진짜 진짜 실물로 봤었어야 되는데 그게 물론 카메라 너무 잘 찍어주셨는데 이게 뭔가 힘 같은 거는 아무래도 카메라에 다 안 담기잖아요. 그 현장에선 진짜 미쳤었어요. 아니 형들이 춤을 와 저렇게 뭔가 잘 췄었나 뭔가 멋있었나 할 정도로 진짜 약간 보면서 깜짝 놀랐었는데 진짜 이거를 비하인드 찍었으니까 비하인드로 조금 나오겠죠? 근데 보면 진짜 멋있어가지고 재민이 형 그 와 또 인트로 너무 멋있었어요. 뭔가 드림쇼 3가 참 기대도 되고 기대가 엄청 되고 뭔가 더 드림쇼 2가 진짜 저는 되게 괜찮은 셀리와 뭔가 괜찮은 공연이었다 생각을 했는데 드림쇼 3는 뭔가 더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엄청 들었어요. When is TDS? 아, 더 드림쇼 TDS 3 내년이죠. <laughs> 내년 네 하겠죠. 내년에는 네, 무조건 하죠. 사실 일정이 어느 정도 나왔지만은 네 여기까지. 네. 근데 뭔가 좋다 그래도 뭔가 딱 좀 지금 약간 무대 내려오고 힘이 쭉 빠졌는데 오는 길에 좀 졸고 딱 지금 뭔가 보이스 라이브 키고 하니까 뭔가 좀 좋네. 오늘 어때? 나 오늘 좀 좋은데요. 그 무대할 때 <clears throat> 무대가 그래도 뭐 완전 100% 만족하지는 않지만 솔직히 왜냐면은 뭔가 그래도 리허설이랑 생방은 진짜 그 무게감이랑 긴장감이 차원이 다르니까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할 걸, 이때 카메라 이렇게 딱 볼 걸, 뭐 힘 좀 덜 줄 걸, 이거는 힘 더 줄 걸, 이런 것들이 사실 너무 많았지만은 그래도 뭔가 준비를 좀 오래 했다 보니까 그래도 좀 나름 만족스러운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샤이니 형들 미쳤죠. 샤이니 형들 사실 리허설 하는 거 봐가지고 setlist 그거를 미리 의도치 않게 스포를 당했는데 뭔가 리허설 처음 딱 setlist 볼 때도 아 이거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무엇보다 키 형, 민호 형, 태민이 형 세 명이서 하셨는데도 뭔가 물론 댄서분들도 계셨지만 그 에너지가 와, 진짜 에너지가 뭔가 아직도 뿜뿜 하시는 거 보고 재밌었어요. 저희는 상연이 형들 무대한 동안 그 아래에 있었거든요. 리프트 아래에서 딱 그 리프트 아래에 있는 모니터 보고 있었었는데 재밌었어. 그리고 오늘 멜론 뮤직 어워즈 좀 재밌지 않았어요? 나 너무 이영진 미쳤어요 진짜. 오늘 그냥 멜론 뮤직 어워즈 좀 전체적으로 난 너무 난 좋았어요 되게. 다른 시상식들 제가 다 봤는데 뭔가 오늘 멜론 뮤직 어워즈 되게 너무 재밌었어요. 뭔가 현장에 있어서 그런가 뭔가 더 약간 진짜 내가 관객이었어도 너무 재밌었겠다 생각도 들고, 저희는 이제 그 가수석 있잖아요. 아티스트석에서 있는데도 주변 사람들 다 너무 다 잘 즐기고 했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. 이영진님 미쳤었죠. 사실 이영진님이 마크 형 옆에 앉아가지고 뭔가 했잖아요.
커피는 디카페인 일찍 일어나는 기분 뭐같이 철없이 부재중 전화 제끼고 dance with my laziness 꿈은 등 발다리 전부 다 편히. Ooh, I feel like I'm 이런 못해 만드는 불행과 같이 살기는 내 시간이 너무 아깝지 man. Your don't deserve it. A fortune is unnecessary.
근데 여기서 마크 형은 우리가 저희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요. 여기 잠깐만 비워달라고. 근데 우리는 뭐지 하다가 그냥 아 설마 그냥 앉으시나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마크 형은 약간 전혀 몰랐던 눈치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오자마자 마크 형이 딱 잘 받아주고 하니까 너무 약간 재밌으면서도 참 즐거웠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무대 그 백스테이지에서 영지님이 마크 형 보고 아 너무 잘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데, 그래서 아 진짜 너무 멋있었다, 재밌었다 하고 참 좋았어요. 영지님 그리고 성량이 <laughs> 진짜 와 대박이었어요. 진짜 듣는데 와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랩을 너무 잘하니까 와 저 맛있다. <laughs> 진짜 맛있다. 방송으로 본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현장은 진짜 미쳤어요. 대박이에요. 관객 입장이었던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마지막에 우리 무대 준비할 때 진짜 그만큼 다 잘했으니까 우리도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 때문에 엄청 긴장했었던 것도 있고, 그다음에 팬 여러분들 보자마자 뭔가 그냥 진짜 기분이 좋아져서 약간 긴장 풀린 것도 있고 재밌었어요. 언제 머리를 자르나요? 저 오늘 진짜 머리 엄청 잘랐는데? 나 이거 오늘 멜뮤 할 때 그냥 갑자기 머리가 자르고 싶어져가지고 머리 완전 네. <laughs> 자르고 딱 바닥 보니까 진짜 제 머리카락이 그냥 우수수수. 이런 티가 안 났대. 오늘 지성 요드림 쩔었다. 아, 그거, 예.
저는 딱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. Your dream. 감사합니다.
난 너무 그냥 말도 잘 못하고 형들이 다 말해가지고 그냥 아 나는 안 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마크 형이 날 그래도 해줘가지고 신경 써줘가지고. 사실 마크 형도 그게 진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마지막 상인 것 같아가지고 다 그렇게 말한 거래요. 그게 너무 눈에 보여가지고 참. 집에서 요드름 같이 했다고요. 아우 진짜 감사합니다. 즐길 줄 아시네. 아, 그 게러기타 챌린지를 원래 옛날에 SM타운 때 성찬이랑 요거쉐그 챌린지 찍고 이제 그 게러기타 챌린지까지 하려고 성찬이한테 다 배웠었는데 갑자기 성찬이가 갑자기 가야 된다 해가지고 무대인가? 어떤 인사인가? 가야 된다 해가지고 아쉽게 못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. 맞아. 아, 뭔가 조금 더 여유 있이 해보려 했었는데 오늘 무대는. 근데 여러분들이 있는 데서 여유 있이 못하겠더라고요. 그렇게 긴장이 되고 응원해 주는데 뭔가 여유 있이가 안 되더라고요. 눈 부었어? 오늘 약간 눈 전체 조금 붓긴 했는데 그래도 뭐, 예. 재밌었다. 너무 계속 이렇게 말하네. 진짜 저 울 때도 그 현장에 있는 시즈니 중에 지성 어떤 게 써져 있었는데 뭔가 잘했어 수고했어 과의 비슷한 가락에 약간 그런 말을 어떤 그 스케치북에 적어서 네, 그런 걸 봤단 말이에요. 지성아 뭐 하는 거. 지금은 잘 기억 안 나네. 그거 보고도 뭔가 <laughs> 그게 약간 울음을 조금 좀 가속화하지 않았나. 그거 보고 나서도 뭔가 진짜 과거들이 약간 생각나기도 하면서 와 이게 걸어가는데 와 이거 진짜 맞아? 약간 와 대박이다 이러고 있었죠.
아, 참 좋았어. 이런 감정 참 쉽게 못 느끼죠. 나 피자 시켰다 말 안 했나? 피자 먹어야죠. 피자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이 좋은 기분에 좀 마지막 딱 피자를 마무리하고 싶어가지고 고구마 피자 제일 좋아하는 시켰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구마 피자. 피자 안 좋아하면서 왜 시켜? 나 피자 사랑하는데? 저 완전 완전 많이 먹어요. 뭐지? 해찬이 형이 피자를 진짜, 네, 진짜 싫어하죠. 안 먹죠, 그냥. 싫어하는 건 모르겠는데 그냥 아예 안 먹어요. 피자 땡땡 맞습니다. 피자 학교 맞습니다. 네. 이따가 뭐 모니터 무대 같은 거 모니터 하면서 사람들 반응이랑 약간 그런 거 댓글들 읽어보면서 피자 먹으면서 <laughs> 씻고 또 뭐 댓글 읽으면서 진짜 자야지. 피최미엇이야 진짜. 저 피자 학교는 다 먹어요. 피자 학교는 한 판 다 먹고, 근데 막 토핑 막 우악 그냥 진짜 토핑으로 도배되어 있는 피자들 있잖아요. 갑자기 피자 두께가 완전 그냥 두껍고 그런 피자는 솔직히 반은 먹는데 밥 먹으면 약간 못 먹는? 밥 먹으면 좀, 네, 약간 배부른? 많이 배부른 정도. 저 얼마 못 먹죠. 잘 먹고 댕겨 지성아. 잘 먹고 댕기겠습니다. 근데 요즘엔 좀 밥 좀 많이 못 먹어가지고 뭔가 먹더라도 다 절반 이상 남기고 해가지고. 요즘 붕어빵 먹어요? 붕어빵 안 먹은 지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 궁금한 게 여러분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콘서트를 할 때 드림쇼 2, 드림쇼 3 이런 게 좋아요? 아니면은 아예 드림 뭔가 콘서트 명칭이 따로 있었으면 좋아요? 뭔가 옛날에 태연 선배님이 뭐지? Butterfly Kiss였나? 그런 이름? 정확한 다른 명칭이 좋나? 아, 드림쇼가 좋아. 드림쇼. 근데 그런 거 딱히 안 중요해요. <laughs> 오케이. 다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드림쇼가 그럼 제일 낫겠다. 우리는 우리 거로 가야지. 그쵸? 드림쇼. 오케이, 오케이. 하긴 드림쇼 2 했는데 다른 거 하는 것도 이상하네. 약간 부제목도 괜찮겠다. 드림쇼 3 가로치고 뭐뭐 이것도 괜찮네.
지성이가 좋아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있었으면 좋겠어. 이런 것도 괜찮네. 이런 분들 계시네. 아, 근데 그래도 내년에 드림쇼 하면 좀 많이 좋겠다. 재밌겠다. 애기야 목 아껴. 아, 오늘 진짜 네. 아, 참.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참 그래도 좋다. 너 왜 아직 안 자니? 오늘은 좀 늦게 잘 것 같기도 한데요. 피자 먹고 좀 그냥 약간 오늘 멜론뮤직 어워드 무대들 그냥 보면서 댓글 읽다가 잘 것 같아요. 내일 스케줄 없나? 아, 원래는 있었는데 뭔가 지금은 또 모르겠네요. 아까 전 잠시만요 라고 해서. 아무튼 저도 이제 아니야. <laughs> 아니 <laughs> 아, 진짜. 어우, 아니야. 가겠다는 말도 안 했는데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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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야, 갈 시동 걸지 마요. 말아라. 안돼, 가지마. <laughs> 아니, 뭔가 귀엽네. 갈각 잡지마. <laughs> 피자 한번 같이 먹자고요. 아니 근데 피자 <laughs> 아니 먹방도 아니고 이게 피자 소리 들으면은 좋아하실까요? 뭔가 좀 더럽다고 느낄 것 같은. <laughs> 시즈니 vs 피자. 아, 피자. 어이구야. <clears throat> 아이고야. 진짜 왔네요. 진짜 왔네. 왔다 피자네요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다. 아니, <laughs> 아니 뭔 ASMR. 아니야 뭔 ASMR이요. 그러면 저 여러분 진짜 저 가겠습니다. 오늘 그리고 진짜 너무 오늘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. 멤버 형들도 다 너무 다 좋아하고 있고 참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즈니 바이. 시즈니 바이. 잘 가요. 잘 자요.